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 얼굴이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바로 광이 하나도 없죠? 오늘은 하이라이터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하이라이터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유명한 하이라이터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제품이 몇 가지 있지 않나요? 그 중에서 오늘은 스틸라 하이라이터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스틸라 브랜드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스틸라 하이라이터에서 제가 느낀 가장 큰 장점은 제형과 컬러예요. 먼저 제형! 일반적으로 하이라이터는 파우더로 압축해놓은 거라서 얼굴에 잘못 올리면 텁텁하게 보일 수 있어요. 리퀴드 하이라이터의 경우 번지거나 끈적이기도 하고요. 스틸라 하이라이터는 점토 제형인데요. 이렇게 꾹 누르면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 제형의 장점은 우선 가루 날림이 없어요. 가루, 즉 파우더를 pressed한 제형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하겠죠? 또 밀착이 잘 되고 텁텁함, 끈적임, 무너짐이 없는 장점을 가진 제형이랍니다. 두 번째 장점은 컬러인데요. 스틸라는 하이라이터 컬러가 정말 많아요. 하이라이터만 줄 수 있는 컬러도 다양하고 블러셔나 브론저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컬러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는 오늘 그 중에서 다섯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트렌센던스는 은은한 핑크 라벤더 컬러예요. 핑크랑 보랏빛이 같이 도는 컬러인데 저는 가을 웜인데도 굉장히 잘 쓰고 있지만 확실히 쿨 톤 분들이 바르시면 완전 찰떡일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그 다음은 키튼인데요. 키튼은 스틸라의 유명한 아이 글리터 키튼카르마 컬러 아시죠? 그 컬러랑 굉장히 비슷한 컬러인데 키튼이라는 컬러가 스틸라 iconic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부드러운 누드핑크 컬러인데 어, 이게 피부가 하얀 분들이 바르면 이 베이스 컬러인 누드핑크 컬러가 보이더라고요. 사실 광이 강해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이 아래 undertone 베이스까지 보이진 않지만 피부가 많이 하얗신 분들은 꼭 테스트를 해보고 구매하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오퓰런스는 화이트 베이스에 오팔 펄이 있는 하이라이터인데요. undertone 베이스가 없고 펄도 눈에 띄는 그런 컬러가 아니라서 가장 베이직하게 사용하기 좋은 하이라이터인 것 같아요. 화이트에서 실버 그 사이에 있는 그런 광이 도는 하이라이터입니다. 매그니피센스는 차분한 로즈 피치 컬러인데요. 치크 겸용이라서 저도 치크에 같이 발라봤어요. 이 컬러는 확실히 콧대나 턱 이런 데 바르면 코랑 턱이 약간 빨개 보이더라고요. 블러셔 위치가 아닌 곳에 바르려면 아주 소량을 조심조심 발라주셔야 될 것 같고 사실 저는 피부가 많이 하얗신 분들이라면 블러셔 위치에만 사용할 게 아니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undertone 베이스가 좀 많이 강하게 올라와요. 피부가 어두운 분들이 사용하시면 제일 예쁠 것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마지막은 실버레이크인데요. 이 컬러는 앞에 나온 컬러들이랑 다른 라인이에요. 앞에는 헤븐스유 하이라이터인데 얘는 glimmer거든요. 이 glimmer가 이게 가까이서 봤을 때는 입자 하나하나가 가장 커요. 근데 정말 얼굴에 올리면 입자가 크다는 게 전혀 안 보이고 유리알 같은 그런 광이 도는 정말 맑은 광 그 자체 그런 컬러입니다. 이건 정말 꼭 한번 테스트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광이 예쁩니다. 정말 제 one pick이에요. 이제 하이라이터를 바르는 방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먼저 바를 도구를 선택을 해야겠죠? 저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봤어요. 힘이 없는 브러쉬, 힘 있는 브러쉬, 퍼프, 손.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하이라이터만 바르면 사이보그 광이 되는 것 같거나 하이라이터에 처음 입문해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힘이 없는 브러쉬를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브러쉬에 힘이 없을수록 발색이 더 자연스럽게 돼요. 브러쉬에 제품이 충분히 묻도록 제품 위에서 충분히 굴려주고 손에 한번 묻혀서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발라주세요. 반대로 나는 빡 하는 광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모가 짧고 단단한 브러쉬를 사용해주세요. 파운데이션 납작 브러쉬를 사용해도 좋아요. 이런 브러쉬는 단면이 좁기 때문에 좁은 부위에도 강한 빛을 넣어주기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따로 하이라이터용 브러쉬를 구비하기 어렵거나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퍼프를 사용해도 좋아요. 퍼프에 찍어준 다음에 손에 한두 번 정도 찍어보고 적당한 양이 묻어나오면 그때 얼굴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때 밀듯이 바르면 아래 바른 파운데이션이나 베이스가 밀릴 수 있으니까 두드리듯이 발라주세요. 마지막은 손인데요. 손은 눈 앞머리 같은 조그만 부위에 세심하게 바르기는 조금 어렵지만 가장 밀착력 있게 바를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부분에 발라야 하는지로 넘어가 볼게요. 하이라이터는 빛을 줘서 입체감을 표현하는 제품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 얼굴에서 더 앞으로 튀어나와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 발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콧대 부분! 콧대를 바를 때 일자로 쭉 바르면 좀 분필 넣은 것 같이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느낌표 모양으로 발라주거나 아니면 콧대에 살짝, 코끝에 살짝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코가 짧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끊어서 발라주세요. 그 다음은 입술 산, 그리고 턱끝. 이 이후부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이마, 눈 앞머리, 광대 라인, 애교살입니다. 이마에 발라주시면 이마가 봉긋해 보이는 효과가 있지만 지성이신 분들은 이마에 하이라이터를 과하게 바르면 유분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눈 앞머리는 저는 풀메를 할 때 꼭 발라주는 부분인데요. 여기를 발라주면 눈이 시원하게 트여 보이고 코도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썹뼈에서 광대 라인으로 떨어지는 C 모양 라인인데요. 이 부분에 발라주면 피부 전체에서 건강하고 예쁜 광이 나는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얼굴이 옆으로 넓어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피해주세요. 저는 얼굴이 위아래로 길어 보이는 게 좋아서 이 부분을 생략하고 대신 앞볼 부분에 발라준답니다. 마지막으로 글리터 대신 하이라이터로 애교살을 밝혀주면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살려줄 수 있어요. 오늘은 스틸라 하이라이터 발색 리뷰와 하이라이터 바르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